안녕하세요. 텃밭을 꽃밭으로의 노지월동안 수국이랍니다. 우리도 니켈라가 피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니켈라예요. 텃밭을 꽃밭으로의 꽃들이지 피었습니다. 아, 요 노린재 약을 줬는데도 이렇게 노린재가 또 있네. 이러면 씨가 안 맺는데. 노린재 약을 줬는데도 노린재가 저렇게 다 따먹어버리면 안 피지. 이렇게 예쁘게 꽃도 예쁘고 아스라지라고도 하고 물앵두라고도 하고 산앵두라고도 하고 그라지요. 벌레 있네. 백도라지도 피었네요. 삽목한 무궁화가 엄청 꽃이 많이 왔네. 작년에 했는데 올해 꽃이 이렇게 많이 왔네요. 어제 안성에서 이 꽃을 봤는데 이게 몇 년 묵으면 그렇게 많이 꽃대가 올라오더라. 막 조화같이 올라왔어요. 진짜 이거더라고. 저도 있어요. 이것도 잔잔하게 피어 올라오면은 예뻐요. 이렇게 걸으니까 키가 컸네. 잔잔하게 올라오면 이쁜데. 예쁜 에키네시아 그린 색깔이 세 가지가 다 다른 건데 더 이쁜 것도 사다 심었는데 죽었는지 없고요. 이건 분주해야 되겠다. 나란히 있어서 너무 딱딱 붙어있다. 양옆으로 비가 오네. 물 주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쭉 심으니까 키가 좀 크다. 지금도 꽃피네. 비누풀이 거기 하나 있었네.
비가 막 쏟아지더니 또 꽃이네. 우리 바이텍스 참 이쁘다. 크니까 더 이쁘구나 이게. 묵으니까. 화이트 캔디. 아, 이건 맞네. 내가 많이 사다 심었네. 올해 묵으니까 참 예쁘더라고요. 이 꽃이. 많이 있네요. 비가 오니까 마음이 급해진다. 바이텍스. 레임즈도 또 찍어도 예뻐요. 이거 또 풀이라고 뽑아버릴 건데 뽑을 새가 없어서 안 뽑았는데 꽃이 많이 피니까 이쁘네. 너 어디 갔다 왔어? 너 밤새도록 너 어디 외박하고 왔지? 응. 너 어디 갔다 왔어? 너 외박하고 왔지? 너 아까 없던데. 텃밭을 꽃밭이런데요. 비가 오니까 다 누웠어요, 꽃이. 저희는 꽃이 이렇게 많은데 지금 꽃 없는 집이 많더라. 우리는 꽃도 많고 풀도 많고. 아직도 꽃도 많고 풀도 많고. 그렇지요. 저 노란 꽃도 또 피었다. 저거 뭐야.
꽃도 많고 풀도 많고 텃밭을 꽃밭으로. 와, 이것도 많이 피니까 이쁘네. 이것도 많이 피니까 예뻐요. 이렇게 많이 피워주니까 예쁘네. 수국도 저렇게 피었고요. 수수캐시아도 예쁘게 피었고요. 아이고 예뻐라. 오래되면 저렇게 많이 숫자가 많아지더라. 많지요? 숫자가 많아져. 우리 집은 꽃이 제가 좋아하는 줄 알고 글라디올러스가 이렇게 피었습니다. 이 작약다이를 이렇게 옮겨서 글라디올러스도 이렇게 해놓으니까 좋지요. 수국도 피었고요. 비아트리스도 하나 피었고요. 이렇게 다이를 저렇게 해놓으니까 좋아요. 등수국이 또 이렇게 지금 늦게 미국 등수국이, 아니 미국 <laughs> 등수국이 미국 아니 아메리칸 등, 이게 미국 등 등나무 지금 폈어요. 이거는 다 돼서 좀 잘라내야 되고 해야 되는데 할 새가 없고요. 글라디올러스가 노랑하고 부처꽃하고 이렇게 어우러지니까 이쁘고요. 종아리 사다 심은 거. 우리 손수 친구가 사준 건데 이게 이것도 저기래네. 부, 부, 뭐 이름이 뭐라고 했는데 잊어버렸다 또. 예쁜 플록스도 피었네요. 우리 집은 이렇게 자고 나면 꽃이 피는데 다른 집은 꽃이 별로 없던데.
흑솔채 이쁘지요? 흑솔채래요. 꽃이 맺었습니다. 이 솔채는 안 이쁘다. 색깔이 분홍이야 이쁜데 안 이쁜 분홍이네요. 음, 이런 색도 있네. 예쁘다도. 한꺼번에 펴주면 더 예쁠 건데 하나만 피었어? 텃밭을 꽃밭으로의 꽃들이에요. 밭도 매야 되겠고요. 이거 피면 예쁜데 안 폈다. 하얀 백합도 예쁘게 피었고요. 스토케시아 위에 이렇게 누엘리아를 모아서 심었더니 막 많이 펴니까 이쁘다. 모아서 심으니까 이뻐요. 누엘리아고요. 아스타도 무조건 뽑지 말고 자르니까 이렇게 또 다시 꽃을 한번 피워주네. 키가 자그만하게. 캘리포니아 양귀비도 다시 한번 피워주고요. 누엘리아예요. 이렇게 낯달맞이하고 수국하고 같이 어우러지니까 또 이렇게 이쁘네. 수국이 이렇게 하나씩 피워주니까 너무 행복해져. 가에서 하나씩 피워주니까. 텃밭을 꽃밭으로 이렇게 예쁜 수국도 피워주고. 우리 집은 다른 꽃밭에 비해서 꽃은 많아요. 리아트리스도 막 올라오고 있고요. 플록스들도 피어 있고요. 우리도 백합이 꽤 많네. 다행이네. 우리 연밭은 올해는 그냥 별거 없네. 여기는 맵구나. 다 잘해서 짝짝짝 잘 맺네. 키위까지 한번 찍고. 요새는 이 삽목한 장미들이 막 또 피기 시작하고.